안녕하세요, 밤샘입니다. 요즘 산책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오늘은 슈크림이 입고 있는 하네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강아지가 산책을 하다가 앞다리에 경련이 일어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병원을 데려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도 뼈에 이상이 없고 관절도 이상이 없고, 근데 계속 밤새도록 한쪽 다리에 경련을 일으켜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다행히 하루 만에 괜찮아지긴 했는데 이게 또 하필 두 마리 다 앞다리에 그런 경우가 한 번씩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혹시 딱딱한 하네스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코바늘이나 대바늘로 부드럽게 옷을 입는 것처럼 떠주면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코바늘로 하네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만든 거기 때문에 액세서리는 아예 넣지 않고 애들 가슴 둘레에 맞춰서 떠줬고요. 이 고리 부분까지도 그냥 아예 넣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걸 좀 자주 세탁할 수 있으면 좋겠다. 때가 잘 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액세서리가 없으면 세탁이 편할 것 같아서 고리 부분까지 다 코바늘로 떠줬습니다. 이게 좀 제일 걱정됐어요. 이 부분이 조금 찢어지거나 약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 달 정도 테스트로 이제 산책을 시켜봤는데 의외로 이렇게 이 부분이 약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불안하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저희 아이가 3.1kg에 가슴 둘레가 35cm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슴 둘레는 저희 아이한테 맞춰서 39cm 정도, 그 다음에 이 앞에는 가슴 둘레보다는 조금 짧게 35cm, 그 다음에 요 사이 간격 부분도 길이를 길게 했다 짧게 했다가 수정을 봤는데요. 6cm 정도가 너무 이게 하네스가 활동할 때 움직이지 않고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이 간격이 딱 적당했어요. 그래서 여기 간격은 6cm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세탁을 한번 한 상태이고요. 니트류이기 때문에 조물조물 손세탁하는 거 아시죠? 근데 저는 내가 뜨는 거니까 편하게 빨고 망가지면 또 뜨면 되지 하고 솔직히 그냥 세탁기에 넣어서 빨았어요. 이게 지금 세탁기에 들어갔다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도 꽤 괜찮죠. 실이 오가닉 실 면이라서 그런지 울이 아니고 면이라서 그런지 손상되지 않고 괜찮았고, 그리고 솔직히 제가 깜빡하고 건조기까지 <laughs> 돌려버렸어요. 건조기까지 돌렸는데도 멀쩡하게 잘 살아나온 아이들입니다. 그 대신에 세탁기 돌리고 나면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아이들이란다. <laughs> 이 꽃이 이렇게 수축이 돼가지고 탈수되면서 이렇게 수축이 돼서 달라붙거든요. 말릴 때 이제 이렇게 꽃을 좀 예쁘게 펼쳐주거나 아니면 그게 힘들면 스팀으로 이렇게 예쁘게 좀 만져주면서 말리면 또 괜찮아요. 그리고 오히려 세탁하고 나니까 이게 니트라서 약간 이렇게 신축성이 있잖아요. 제가 세탁기를 <laughs> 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조금 이게 조직이 단단해져서 오히려 저는 좀 덜 늘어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예쁜 줄은 총 길이가 150cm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게 한 마리를 데리고 다니면 150이 꽤 길더라고요. 한 마리를 데리고 다니면 이 150도 편하고 괜찮은데 제가 두 마리를 데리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150cm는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살짝 반 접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매듭은 꼬매서 고정하지 않았고요. 세탁할 때 이 고리를 빼고 세탁하고 싶어서 그냥 매듭만 짚고 사용했는데도 매듭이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잘 사용했거든요. 이렇게 매듭 묶는 방법은 여기 고리에 넣고 짧은 줄을 한 바퀴 돌리고 여기 밑에서 위로 뿅 나오게 이렇게만 묶어주고, 그러면 요 짧은 줄은 이 매듭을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이고요. 이 매듭을 단단하게 해주려면 짧은 줄을 당겨요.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조절하고 싶으면은 긴 줄을 당겨요. 그러면 이게 빠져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당겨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다시 한번 요 짧은 줄을 당기면 요 매듭이 단단해지면서 여기가 좀 덜 움직이게 돼요. 그리고 이게 풀러지거나 하지 않은 이유가 오히려 아이들이 저를 이렇게 당기면 당길수록 매듭이 여기가 더 단단하게 지어지거든요. 요것만 풀리지 않으면 매듭이 전혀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리 부분은 이렇게 하고 손잡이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질 거예요. 짧은 줄을 한 바퀴 돌리고 줄 끝을 위로 빼내요. 초점이 안 맞았네. 다시 한번 짧은 줄을 긴 줄에 한 바퀴 감고 감고 이렇게 위쪽으로 꼬리를 빼요. 그러면 이렇게 또 손잡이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짧은 줄을 당겨서 요 매듭을 단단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 손잡이의 길이는 이걸 긴 줄을 빼고 당기고 하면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의 단점은 아이들이 저를 막 끌고 가면 이렇게 <laughs> 줄도 짧아지더라고요. 그런 단점이 싫으시면 요 부분은 내 손에 맞게 딱 고리를 만들어주고 여기를 꼬매시면 될 것 같아요. 꼬매서 딱 고정해주기. 저는 이렇게 저렇게 사용해 보려고 고정하지 않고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세탁할 때는 이걸 또 이렇게 풀어서 다 풀어서 이렇게 세탁을 했어요. 줄을 길게 사용하고 싶을 땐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손잡이 부분과 고리 부분 이렇게 매듭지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짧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반 접어서 짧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쭉 빼서 지금 반으로 접혀진 상태예요. 그냥 여기 고리 움직이지 않게 편하게 매듭 지어서 그냥 고정해주고, 이렇게 고정해주고, 요 끝에도 반 접었으니까 움직이지 않게 그냥 편하게 고정해주고 손잡이 부분도 적당하게 남겨서 또 고정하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매듭져서 저는 줄을 150cm를 반 접어서 이렇게 짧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계속 아이들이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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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도 세탁하려고 매듭 막 풀려고 보니까 되게 잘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세탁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얼굴부터 넣어주면서 옷을 입히듯이 하네스도 입혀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저희 아이들 입혀주려고 만들었는데요. 입혀놓고 보니까 혹시 저와 같은 걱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제가 만든 하네스 스타일을 좋아하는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걸 다른 강아지들도 입혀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소에 유기견이나 유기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었긴 했지만 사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서서 행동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좀 작은 일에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강아지를 위한 하네스다 보니까 이왕이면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기부를 유도하고 저는 그런 분들한테 재능 기부를 하는 형태로 판매를 진행하려고 해요. 더 자세한 내용은 판매 관련 공지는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할 거고요. 관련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리드줄에 사용된 실이 단종돼서 많이 만들지는 못해요. 크리미가 입은 하늘색 하네스는 2세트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슈가 입는 초록색 하네스는 1세트 제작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3분께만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거기 여름을 겨냥하고 만든 하네스이긴 한데 제가 생각보다 손목 치료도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문을 받더라도 혹시 빨리 만들어서 못 보낼 수도 있어서 계속 공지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거랑 그 다음에 코로나 접종도 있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추석도 있었고 그래서 여차저차 이렇게 조금 공지가 늦어지게 됐네요. 아이들이 편안해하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한동안은 집안에서도 산책할 때도 계속 이렇게 하네스를 입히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네스를 입고도 편안하게 잘 노는지, 그 다음에 하네스 입고도 편안하게 잘 자는지 그런 거를 살펴보려고 한동안 이렇게 하네스 입고 재미나게 놀아봤습니다.
가자.
저는 슈크림 두 마리를 다 산책시켜야 하다 보니까 리드줄이 긴 것보다는 이렇게 반 접어 사용하는 게 딱 좋았어요. 7월부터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고요. 산책도 자주 하고 세탁도 여러 번 했는데 변형이 없이 튼튼하고 튼튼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슈크림이 친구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산책하다가 강아지들이랑 마주치면 막 사납게 짖으면서 달겨들거든요. 그럴 때 제가 리드하기 불편하거나 하네스가 벗겨질 위험이 있었다거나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지금까지 편안하고 튼튼하게 잘 사용하고 있네요. 날이 더 추워지기 전에 다른 아이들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꽃길만 걸으세요. 그럼 안녕!